글로벌 OTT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글로벌 OTT 넷플릭스와 워너브러더스 디스커버리의 맥스가 결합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넷플릭스와 디스커버리는 월 10달러에 두 개 OTT를 모두 볼 수 있는 요금제를 검토 중입니다. 결합 상품은 미국 통신회사 버라이즌을 통해 판매될 예정입니다. 두 개 OTT를 각각 결제하는 것보다 약 7달러 저렴한 수준입니다. 월트디즈니도 현재 운영 중인 OTT 디즈니플러스, 훌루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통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디즈니는 두 OTT의 통합 앱 베타 버전을 12월에 선보이고 내년 3월 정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OTT 업계가 결합 상품을 내놓는 것은 구독자 이탈을 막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업계에서는 결합 상품 출시로 하나의 프로그램만 보고 상품을 해지하는 구독자를 줄이고 광고 수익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심수진입니다.